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소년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시장 브리핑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주말을 맞이해가지고 최근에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 일단은 비트코인이 현 시점 기준으로 85K를 돌파를 해가지고 이 부근에 이제 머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이제 관세 이슈로 인해서 변동성이 심한 요즘인 만큼 최근 이 반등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지는 미지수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 상황을 checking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 공포 탐욕 지수를 좀 보게 되면요. 지금 현재 피어 단계, 공포 단계로서 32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제도 피어지만 오늘 또 피어고 아직까지는 시장에 이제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는 상태죠. 아무래도 이제 미국과 중국, 이 두 나라 간의 어떤 관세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런 뉴스도 나왔습니다. 미국 백악관에서 코로나19가 중국 실험실에서 누출된 것이 아니냐, 이런 주장을 펼치면서 관세 전쟁에서의 어떤 중국을 압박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런 만큼 어쨌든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기싸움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결국 위험 자산이 계속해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빨리 이러한 갈등이 봉합될 수 있기를 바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는 어쨌든 뭐 크립토인으로서 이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이 또 좋은 흐름으로 가줘야지 나머지 alt들한테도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 지금 당장에 우리가 alt장을 기대하기는 좀 힘들 수 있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유동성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들어와야지 첫 번째로 비트코인이 먼저 가게 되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아지면서 점점 alt들한테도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지만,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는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고, 실제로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63% 가까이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흐름만 보더라도 2025년 초반 대비해가지고 우상향하면서 dominance 계속 올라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만큼 가뜩이나 시장의 자금은 점점 빠져나가고 있는데, 안전자산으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그 지배력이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은 사실 죽을 마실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 타이밍에서 최근 우리 비트코인 ETF, 현물 ETF 있죠. 그 ETF 유입 흐름을 좀 보게 되면요. 요거 이제 제가 텔레그램 방에도 남겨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한동안 정말 순유출 흐름이 계속 되다가 이번 주는 특히나 유입이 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시름 덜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물론 지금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아직까지 뭐 순유입이 엄청나게 많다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유입이 된다, 기관 자금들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당연히 비트코인 입장에서는 긍정적일 수밖에 없고요. 비트코인 말고 우리가 이제 이더리움, 정말 많은 분들이 또 투자하고 계시는 이더리움 현황을 또 보게 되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흐름 자체가 순유출 흐름으로 계속되고 있고, 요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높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알트코인들은 흐름이 좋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 자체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중요한 데이터가 있죠. 바로 금리 인하 관련된 데이터입니다. 금리 인하. 네, 금리 인하를 시장이 굉장히 많이 주목을 하고 있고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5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을 좀 보게 되면요. 일단은 금리 동결 가능성이 86%로 상대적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보다 훨씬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월에는 아무래도 금리 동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보통 이 정도 흐름으로 갔을 때는 지금 5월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고요. 다만 이제 5월 달에 이러한 금리 결정을 하는 회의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간이 조금 어느 정도 남은 상태죠. 앞으로의 또 어떤 경제 지표라든지 아니면 관세 측면에서의 어떤 다양한 이슈들에 의해서 이러한 확률들은 계속해서 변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잘 체크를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은 계속해서 변하고 있고 시장은 다양한 이슈들에 의해서 계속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을 checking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금리 인하가 하나, 둘, 셋, 넷, 네 번, 4회, 연 4회 정도 지금 잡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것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가능성입니다. 가능성. 네, 금리 인하가 연내 4회 정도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주는 부분이고, 지금 그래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어쨌든 금리 인하 측면도 있지만 경기 침체 관련해서도 잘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가 일어나게 되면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더라도 위험자산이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경기 침체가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금리 인하가 진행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최고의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게끔 빠르게 관세 측면에서 어떤 갈등이 봉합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브리핑 해드린 부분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연준 파월 의장이 예상보다 높은 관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일시 증가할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생각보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시장에 주는 영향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는 계속해서 이제 파월한테 금리 인하를 해라라는 압박을 계속 주고 있는 상황인데 파월 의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라고 이제 공개적으로 비난을 했죠. 그리고는 이제 파월이 언젠가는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 예상한다, 뭐 이러한 당연한 이야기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트럼프 역시나 지금 현재 금리 인하를 누구보다 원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유동성이 확장이 되고 그거에 대한 수혜를 이 비트코인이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checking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이 관세 정책으로 인한 불확실성 때문에 80K에서 70K 요 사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다 열어두고 보셔야 되고요. 요 사이에 왔을 때 DCA를 집중적으로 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앞전에 말씀을 좀 드린 바 있습니다. 뭐 지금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그때 DCA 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이제 수익권으로 올라오셨을 것 같고요. 뭐 물론 또 앞으로 어떤 이슈가 발생해가지고 70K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어찌되었건 간에 우리가 이제 기대하는 금리 인하는 결국에는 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관련한 뉴스를 좀 checking을 해보면 트럼프가 이제 기준금리 내려라고 계속해서 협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로 이제 트럼프가 파월이 워낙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 이 파월 해임 문제에 대해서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그동안 미국 대통령이 파월 의장을 해임하는 일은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현실 가능성은 사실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 정말로 만약 트럼프가 파월을 해임시킨다라고 했을 때 시장의 불확실성은 극대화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자면 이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지만 실제로 이제 만에 하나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엄청난 불확실성이 시장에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위험 자산들, 특히 뭐 증시라든지 아니면 비트코인이라든지 여러 알트코인들은 다시 한 번 더 힘든 시간들을 맞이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재밌는 현상이 있어서 요거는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밈코인입니다. 근데 그냥 밈코인이 아니라 바로 정치 관련된 밈코인입니다. 최근에 이제 트렌드로 이제 정치 쪽이 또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 이 코인이 무엇이냐? 바로 재코인이라고 하는 밈코인입니다. 당연히 매수 추천 아니고요. 정치 쪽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엄청난 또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뭐 20배, 30배 뭐 이런 이상 이렇게 급등을 해가지고 여러 커뮤니티에 뭐 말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트위터도 보시면 지금 현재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 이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자금이 몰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 국내 정치 이슈가 세계적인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좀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조기 대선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갈 길 잃은 자금들이 좀 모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뭐 이거 다음으로 이런 밈코인도 있다고 합니다. 이름은 뭐 문코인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보수를 대표하는 밈코인이라는 어떤 컨셉을 가지고 나온 코인입니다. 사진 보면 또 이분 누군지 알 것 같죠. 그래서 계속 이러한 시장으로 돈이 모이니까 이러한 느낌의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여기 이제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에어드랍 이벤트로 지금 현재 또 빌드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정치 쪽 밈코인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사례를 좀 보여드렸고요. 아무쪼록 코인장은 지지부진한데 실제 정치 테마주는 강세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한국형 밈코인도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다 정도로만 간단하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사례로서 폴리마켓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그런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투표 진행이 되고 있고 베팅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눈에 띄는 주제가 있죠. 한국의 다음 대통령이 누구일까라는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클릭을 한번 해보면요, 당선 확률이 가장 높은 사람들 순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현재는 이재명이 80%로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인 어떤 주제 쪽으로도 많은 자금이 들어왔고 많은 관심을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볼륨만 보더라도 2,500만 달러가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 대통령 누가 될지를 미리 이제 베팅을 하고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요런 것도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가볍게 참고를 역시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나 여러분들께서 막 무리해서 하시면 리스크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정말 주의하셔가지고 참여를 해주셔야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여기서 베팅을 자주 하지는 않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돈이 걸리면 아무래도 정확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런 흥미로운 주제 관련해서 참고하는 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정치 섹터 쪽으로 돈이 많이 몰리고 있는 거 트렌드 체크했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 소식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잘 알고 계신 거래소일 겁니다. MEXC라는 거래소에서 지금 7주년 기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벤트냐? 쉽게 말하면 트레이딩 대회 같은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팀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로서 총 상금이 1,000만 달러 정도 걸려 있다고 하고요. 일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팀장 등록 기간, 팀원 등록 기간 해가지고 이렇게 등록할 수 있는 기간을 포함해가지고 대회 기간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등록 기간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대회 역시나 4월 14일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회에 참여를 해가지고 말 그대로 수익률에 따라서 내가 이제 이 상금들을 좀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팀에 들어가는 경우에는 팀 손익률 대회에서 총 상금풀의 25%의 상금을 할당받으실 수 있고요. 또 개인으로 진행하는 경우에는 총 상금풀의 35% 이 상금을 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시면 이벤트 종료 카운트다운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고 아직까지는 이벤트 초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나와 있듯이 몇 명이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총 상금 풀도 역시나 달라진다고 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팀원으로서 이렇게 참여가 가능하고 실제로 이렇게 팀 단위로 움직이면서 손익률 기준으로 랭킹 list up을 하고 이렇게 보상을 할당 받아가지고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추가적인 어떤 이벤트 소식들도 쭉 나와 있고 이벤트 타임라인 같은 것도 쭉 나와 있는데 대회에 참여하시게 되면 또 행운의 추첨 기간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도 이제 종합적으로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모든 링크는 제가 댓글 상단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최근 트렌드 어떤 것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벤트 소식까지 다뤄드렸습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번 주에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또 트럼프의 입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그리고 뭐 경제 지표는 어떤 것이 있을지 이런 것들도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소식들은 제가 코인소년 텔레그램 방에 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리핑 같은 것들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러한 소식들 발빠르게 또 만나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